안녕하세요. 충주부동산티비입니다. 아, 이번에는 이제 농막주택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아, 집 주변을 아주 너무 잘 가꿔져 있는 그런 아주 깔끔하고 이쁜 농막인데, 이런 농막 관심 있는 분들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. 충주 살미에 있는 농막이고요. 여기 이제 땅이 한 삼백삼십이 평 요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농막 있고, 그리고, 어, 농막 내에 이제 기거시설, 요거 편의시설 아주 다 돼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는 이제 충주 시내까지 십오 분 내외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살미면 소재지까지는 한 십 분 정도, 어, 그 정도 거리에 있는 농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한번, 어, 천천히 돌아가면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여기 보면 이 앞에 이제 이 농막이 있죠. 좀 이제 좀 전에 보니까 농막 안에 뭐 이런 거 아주 시설을 깔끔하게 잘 돼, 잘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농막이 아주 깔끔합니다. 일단은 이 들어오는 입구부터 볼게요. 여기가 그 이 주인께서 보니까 이 농막을 아주 잘 가꿨어요. 이 농막에 요 들어오는데 보면은 이제 요 들어오는 입구는 요렇게 만들어 놨죠. 요렇게 만들어 놔서 이제 이 그 오솔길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, 땅 경계는 저 앞쪽부터입니다. 요 앞에 보면은 이제 주차 돼 있는데요. 차는 이제 저기다 주차를 하시면 되나 봐요. 여기 앞에 보면은 이제 요 주차돼 있는데 차를 여기다 대시고, 그 다음에 요 이제 우측에 보면은 까만색 차광만 씌워져 있는 요 이제 비닐이 있는데, 요것도 이제 이렇게 창고처럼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 아주 그 주차를 여기다 딱 한 두 대 정도 될 수 있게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마을 들어오는 길은 이렇게 돼 있고요. 요 바로 앞에 이 차선 도로가 있어서 이 차선 도로로부터 한, 한 삼백 미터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. 이제 평평한 길을 따라서 들어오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 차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비닐하우스, 창고처럼 쓰는 비닐하우스 있고요. 그리고 요 안에는 이제 여기를 이렇게 가꾸셨는데, 이 주인께서, 어, 농사를 아주 굉장히 잘 지시네요. 밭 관리, 그 다음에 작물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쁘고 깔끔하게 아주 잘 가꿨어요. 그래서 이 왼쪽에는 보면은, 요 왼쪽으로 보면은 이제 뭐 가지, 도마도, 고구마, 고추, 뭐 대추나무 이렇게 심고 해서 너무나 잘 가꾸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농막 들어가는 부분은 이제 이런 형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요 길을 따라서 들어가면은 안에 농막이 있는데, 어, 요 우측에 보면은 여기 이제 이쁜 꽃도 잘 심어서 아주 잘 갖고 놓으셨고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면은 뭐 특별한 그런 뭐 혐오시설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고 바로 옆에 산이 있고요. 그래요. 굉장히 그 아늑한 느낌을 주는 그런 데인데, 이 땅 자체가 보니까 너무 그 터도 좋고 아주 이쁘게 너무 잘 가꿨어요.
이 고추도 보니까 농사를 얼마나 잘 지셨는지 고추도 아주 굉장히 잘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들어가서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. 아, 여기 보니까 복숭아 나무도 한 그루 있네요. 이 복숭아 나무도 한 그루 있고, 여기 딱 올라오면은 이제 이렇게 보이죠? 요 우측에 있는 그 하우스는 뭐, 어, 작업장처럼 이렇게 이제 일할 때 그런 용도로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농막에서 기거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는데, 농막도 굉장히 아주 뭐 집, 거의 집처럼 아주 잘 갖고 놨어요. 그리고 이제 요 앞쪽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, 요 앞에 밭에는 이제 뭐 또 다른 작물을 심으셨나 봐요. 그리고 요, 요 농막이 이제 한 단 위에 있고 요 아래쪽으로 밭이 있는데, 요 이제 법면에도 보면은 이런 사철나무 이런 것들도 심어서 아주 이쁘게 잘 갖고 놨어요. 그리고 요쪽을 보면 이제 요렇게 보이죠. 그리고 요 건너편에는 이제 완전히 산이고요. 그래서 산 바로 밑에 있는 이제 그런, 어, 위치가 산 바로 밑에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대추나무가 보니까 이제 꽤 여러 그루가 보이는데 아마 여기서 대추를 꽤 수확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. 이 정도 규모 되면은 그래도 대추가 꽤 열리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, 어, 요 대추나무 사이사이로 이제 땅콩, 고추 뭐 이런 것들을 다양한 것들을 아주 잘 갖고 와서, 어, 재배를 하고 있어요. 땅콩도 꽤 많이 심었네요. 음, 이쪽에는 또 고구마를 이렇게 많이 심었고요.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이 곳곳에 이제 이런 그 급수 시설도 아주 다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이제 물을 댈 수 있게끔 이렇게 고랑고랑 물을 댈 수 있게끔 따로 다 만들어서 뭐 가뭄이나 이런 거 상관없이 물을 바로 공급해서 농사 지을 수 있게 이렇게 아주 다 일일이 하나하나 다 만들어 놓으셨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녀들이나 누가 오면은 즐길 수 있는 이런 그네, 이런 그네도 하나 해 놓으셨고요. 그리고, 어, 여기는 이제 복숭아 나무가 하나 더 있네요. 음, 그리고 이제 요 바깥쪽 공간도 좀 있어요. 여기는 이제, 어, 바로 산 밑에인데, 산 밑에 이제 이런 그 그늘진 곳이 있어서요. 요런 공간이 있죠. 그래서 요거는 여름에 더우니까 여기서 이제 앉아서 담소도 나누고 이럴 수 있게 굉장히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. 그래서 이런 데서 더위를 식히면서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, 그 다음에 요 바로 앞쪽에는 저기는 이제 그 버섯도 재배를 하고 있고요.
여기가 이제 그 공부상 나와 있는 면적 말고 그거 이외에도 이제, 어, 그 약간 그 무상으로 사용하는 땅이 좀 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내 땅은 아닌데 그냥 무상으로 추가적으로 좀 더 사용하는 땅이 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이제 반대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예, 눈으로 보기에도 이제 공부상 면적보다는 좀 크지 않나 싶은데 무상으로 사용하는 땅이 있어서, 어, 좀 더 넓은 땅을 쓸 수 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올라가면은 이제 농막이 있는데 농막을 한번 살펴보면은 농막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농막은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농막 앞에, 예, 뜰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요 뜰에도 보면은 이제 잔디를 깔아 가지고 아주 잔디마당처럼 이렇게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요 바로 앞에는 여기는 이렇게 꽃을 많이 심었어요. 어, 개나리꽃 뭐 이런 꽃들이 굉장히 많이 피어 있는데 아주 이쁘죠. 그리고 이제 요쪽에 보면은 요 꽃나무 있죠. 요 배롱나무인가 그렇다 그러죠. 꽃이 아주 굉장히 이쁩니다. 요 이제 농막 내부인데요. 일단 이제 요 옆에부터 한번 둘러볼게요. 여기는 요 앉아서 이제 밖에 앉아서 뭐 작업도 하고 그 다음에 얘기도 나눌 수 있게 이렇게 이제 들마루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. 그리고 요 옆에는 이제 요 바로 옆에 이런 이제 하우스도 있어요. 여기서 뭐 식사나 이런 걸 하셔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간단한 일 뭐 이런 걸 하셔도 될 것 같고, 어, 비 안 맞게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요. 뭐 테이블 있고 이러니까 지내시기 불편하지 않게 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. 그리고 이제, 어, 농막 내부를 한번 볼까요? 아, 이 농막 내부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놨죠. 어, 도배도 언제 하셨는지 모르겠는데, 어, 도배 자체도 보니까 비교적 깔끔한 편이고, 어, 뭐 바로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만큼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침대 있고 안쪽에 티비 있고요. 그 다음에 반대쪽을 보면은 이렇게 보이고요. 저 왼쪽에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요. 어, 아, 이 집 화장실은 농막 화장실 치고는 큰 편입니다. 이 정도면은 농막 화장실 치고는 큰 편이고, 옆에는 이제 싱크대, 여기서 이제 밥 같은 거 이런 거 조리해서 먹을 수 있게, 어, 싱크대 이렇게 있고요.
이제 요즘에는 이런 농막들이 마리 농막이지 뭐 작은 주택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될 만큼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농막 현관 바로 앞에서 보면 앞쪽 전망이 이렇게 보이죠. 굉장히 그 산세도 좋고요. 그 공기 좋고 그런 아주 한적하고 조용한 그런 시골 마을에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바로 요 앞에 대나무, 저 대추나무 있고 이런 데입니다. 민가는 보니까 특별히 뭐 마을이 이렇게 가까이 있어서 민가들이 많이 보인다거나 이러지는 않아요. 그래서 아마 여기 지내시는데 뭐 이웃 주민들 때문에 불편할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 앞에 이제 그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이제 그 요 들어오는 길로 한 이삼백 미터 들어오면은 바로 산 밑에 이렇게 아주 땅도 반듯하게 생겼어요. 음, 그 깨끗하게 정리 잘 돼 있는 농막하고 잘 가꾸어진 텃밭 이렇게 딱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. 아, 농막 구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 이제 충주 살미면입니다. 충주 시내 십오 분 내외 거리니까, 어, 그렇게 멀지 않죠. 그러니까 시내 근교에 농막 주택 구하시는 분들 오셔서 사시면 되겠어요. 감사합니다.